지수가 밤에 수유하며 졸고 있습니다. 아이고, 서연이가 실례를 한 모양이군요. 지수가 정성스레 이유식을 만들어 서연이에게 먹이고 있네요. 오늘은 지수의 회사 복귀 첫날입니다. 아무래도 육아는 현실이니까요. 벌써 서연이 돌을 맞았군요. 어머, 서연이가 첫 걸음마를 시작했습니다. 서연이 두 살입니다. 지수가 서연이를 안아줍니다. 벌써 서연이가 세 살이 되었습니다. 어린이집에서 서연이가 고사리 손으로 그림을 그리고 있습니다. 완벽하진 않았지만 충분히 행복했어요. 적어도 그때까지는. 오늘은 서연이가 다니는 유치원 학부모 모임이 있는 날입니다. 학부모들이 모여 있네요. 그런데 대부분 엄마 아빠가 함께 참석한 것 같군요. 아이들이 무대에서 장기 자랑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다음 달 가족의 날 행사 때는 아버님들도 꼭 참석해 주세요. 아이들이 아빠랑 함께하는 시간을 정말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아이와 아빠가 함께하는 프로그램을 마련할 거예요. 아버님들 가능하시면 일정 조절하셔서 꼭 참석해 주세요. 순간 지수의 표정이 굳어 보이네요. 저기 혼자 있는 엄마, 서연이 엄마지. 서연이네는 이혼 가정인가? 아니, 들으니까 처음부터 혼자래. 정자은행인가 뭔가 시험관으로 서연이를 가졌다나 봐. 정말? 세상에, 애 생각은 안 하고. 지수가 그 대화를 들어버렸네요. 집으로 돌아오는 차 안입니다.
엄마, 다른 애들은 아빠도 왔는데 왜 우리는 아빠가 없어?
지수가 룸미러로 서연을 봅니다. 엄마가 있잖아. 서연이가 창밖을 바라보면서 아무 말이 없습니다.
집에 도착할 때까지 둘은 아무 말이 없었습니다. 지수는 룸미러를 통해 서연의 표정을 살핍니다. 그런데 서연이가 어느새 뒷좌석에서 잠이 들고 말았네요. 차는 지수와 서연이 살고 있는 아파트 주차장에 도착했습니다. 지수는 차 뒷문을 열고 서연이를 들어 안습니다. 잠이 든 서연이의 사랑스런 모습을 바라보면서 지수의 눈가에 눈물이 고입니다.